성경을 얼마나 자주 읽으시나요? 아마 바쁘다는 이유로 성경 읽기가 쉽지는 않을 텐데요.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목회자들의 목소리로 듣는 성경이 출시됐습니다. 조혜진 기자입니다.
유명 목회자들의 목소리로 듣는 성경이 출시됐습니다. 이제는 고인이 된 방지일 목사에서부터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 등 지역과 나이, 성별을 넘어 모두 100명의 목회자들이 참여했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목소리 성경을 펴낸 크로스미디어랩 측은 일상에 쫓기는 바쁜 현대인들이 성경을 자동차나 집에서 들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이를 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2000년 전에 갈릴리 호숫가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던 예수님의 말씀을 목소리로 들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이 시대에 존경하는 한국교회 목회자 100명의 목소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보자.
크로스미디어랩 측은 해외 선교사들과 군인교회 등의 목소리 성경을 기부할 계획이며 내년 하반기에는 스마트폰과 인터넷을 통해서도 이를 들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목소리 성경은 CD 12장과 MP3 플레이어, 기념 성경책, 백인의 인터뷰 화보집으로 구성됐으며 홈페이지를 통해 구입할 수 있습니다. CBS 뉴스 조혜진입니다.